힐링 여행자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9일 화요일, 지금 시간이 새벽이에요. 새벽 5시 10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국 장을 보고 있습니다. 6시에 끝나지 않습니까? 지난주 금요일까지만 해도 다시 좀 오르길래 괜찮아지나 싶었는데 지금 거의 전 종목이, 특히 나스닥 종목들이 아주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매수를 했던 애플, 테슬라는 무려 6.3% 폭락하고 있어요. 900달러 가까이 가던 게 지금 560달러입니다. 오늘 현재. 애플도 시가총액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현재 4% 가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기술주들이 상당히 많은 폭으로 떨어져 있고, 엔비디아가 실적이 좋거든요. 정말 미래가 정말 밝은 종목인데도 지금 7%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지금 5% 가까이 떨어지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올랐었는데 오늘은 아예 폭락에 가까울 정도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들어가는 브로드컴, 또 퀄컴, 어플라이드, 또 마이크론, 램 리서치 너무 많이들 떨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우지수는 전 고점이 31,962였습니다. 몇 시간 전에는 32,000을 넘어서 역사상 최고점까지 올라갔었어요. 다우존스가. 그런데 지금은 다시 플러스 1.3%로 31,906입니다. 전 고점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상태예요. S&P 500도 전 고점에 비해서 조금 떨어져 있지만 나스닥주, 기술주들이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경쟁자 대만의 TSMC 같은 경우도 138달러, 140달러까지 가까이 갔었는데 오늘 지금 5.2% 하락하고 있어요. TSMC가 114달러. 그래서 보통 보면 테크주들이 올해 올랐던 그만큼을 다 반납한 정도예요. 그 좋은 반도체주, 지금 반도체가 없어서 자동차를 만들지 못하고 지금 공장이 스톱되어 있는 상태예요. 반도체가 여기저기서 다 모자르다고 난리인데도 이렇게 반도체 주가들이 엄청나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반도체 때문에 지금 자동차 못 만들고 반도체 때문에 지금 못 만드는 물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앞으로 이것이 점점 확대될 것 같은데 앞으로 미래 보면 이것처럼 마찬가지로 전기차, 2차전지 배터리가 없어서 전기차 생산 못하는 경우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것은 누구든지 각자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반도체, 2차전지 배터리주, 또 미국의 LIT라고 있죠. 2차전지주, 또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따라가는 ETF SOXX, 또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차이나 전기차, 또 국내에도 되어 있는 2차전지주, 이러한 모든 기술주들이 다 하나같이 몇십 퍼센트씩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떠한 특정 주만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또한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매수를 한 ARKK 같은 경우도 몇십 퍼센트씩 다 하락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미래를 본다 그러면 정말 미래가 밝은 종목들이지만 그동안의 실적보다 특히 거품이 많이 낀 종목들은 더욱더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 하락으로 마음이 불안하신 분들 꼭 들으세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작년 9월에도 지금처럼 주가가 10%, 12% 정도까지 하락했을 때도 그때는 지금보다는 구독자가 한 반 정도 됐었습니다. 한 15만 명 정도. 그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영상이 다 남아있으니까. 주가가 다시 올라서 다시 전 고점을 뚫고 또 다시 사상 최고가를 넘어설 것입니다. 그러니 그때까지 잠깐 기다렸다가 참았다가 다시 원금 회복이 되면 또 몇 달 동안에 은행 이자 생각하고 마음고생했던 것 같이 생각해서 몇 퍼센트 수익을 남기면 다 파세요. 지금 현재 주가가 하락을 해서 마음이 불안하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도 말씀을 드려서 그렇게 주가가 떨어지면 마음 불안했던 분들 아마 다 주식을 매도하고 은행에다 넣어뒀으리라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새로이 또 시작을 하시는 분들 때문에 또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러한 구간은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이 돼서 불안하세요? 떨리세요? 걱정이 많으세요? 그러면 주식 투자라는 것을 잘못 생각을 하신 거거든요. 이러한 구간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투자했던 금액에 그 이상의 원금 회복이 분명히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매도를 하고 주식시장에 들어오지 마시고 은행에 보관해 두시는 것이 정신건강에도 훨씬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9월 달에 10%, 12%가 떨어졌을 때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신 없는 분들은 당연히 그때보다 훨씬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매도를 하고 떠나셨을 겁니다. 지금 다시 마음이 불안하신 분들은 그 이후에 들어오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가가 하락 시마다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하겠어요. 주가가 오를 때는요, 주식투자 재미까지 느낄 정도예요. 그런데 주가가 하락하죠? 정말 공포스럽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도 10% 정도 나스닥 기준으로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위기가 와서요, 30% 이상 떨어지죠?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지금 떨어진 거에 공포가 3배는 몰려올 것입니다. 그렇게 떨어지는데 저가 매수요? 말이 그렇죠. 한참 오르고 수익이 날 때는 장기 투자, 저가 매수, 반토막 나도 난 견딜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막상 투자했던 금액이 그렇게 반토막까지 떨어지게 되면요, 그 공포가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종목 중에 안전한 종목으로 멀리 보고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찾을 돈, 아니면 노후 대비할 돈, 이렇게 멀리 보고 꾸준히 모아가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수익이 20%가 나 있는 상태인데 요즘처럼 주가 하락 때 20% 났다가 10%로 떨어졌어요. 그럼 매도할 수도 있죠. 그랬다가 안정이 되면 그 종목에 대한 미래 확신이 가지고 있다면 다시 또 매수하면 됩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 샀다 그러면 끝까지 안 팔고 가만히 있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사람마다 방법이 다 다릅니다. 또 주가가 하락을 한다고 하락한다고 매일매일 하락하는 금액을 따라가면서 계속 매수합니까? 그것 또한 잘못된 방법이죠. 나름대로 본인이 판단해서 어느 정도 저점이다 생각할 때쯤 돼서 저점에 매수를 해야죠. 또 주가 하락 시 일부만 매도를 해요. 전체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만 매도했다가 저점에 또 재매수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많은 방법이 있지만 이것이 저점 주가를 누가 맞추겠습니까? 그걸 맞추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확신만 있고 믿음만 있고 미래 발전성만 있다면 이러한 기회를 꾹 참고 지속적으로 나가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 말씀드리는 것이죠.
안 팔고 무조건 간다는 게 정석이 절대 아닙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저점 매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게 결코 쉽지가 않거든요. 매도할 때도 분할 매도, 매수할 때도 분할 매수 방법. 소나기는 일단 피하고 본다는 말이 있듯이 일단 매도 후에 안정이 돼서 다시 주식시장이 안정이 돼서 주가가 전체적으로 다시 재상승할 때쯤 그때 또 재매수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릅니다. 본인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본인들이 알아서 할 문제입니다. 주식시장은 영원히 열리는 곳입니다. 나의 수명의 한계가 있는 것이지 앞으로 내가 10년, 20년, 40년의 수명이 있는 것이지 주식시장은 영원히 흘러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항상 강조를 하지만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월급 받아서 수량을 늘려나가는 전략, 그 방법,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S&P 500 ETF 보면 정말 다른 종목들이 주가 상승기에 막 수익이 10%, 20%, 30% 막 납니다. 근데 S&P 500 같은 경우는 겨우 1년에 10%, 12% 수익이 나요. 답답하죠? 그럼 사람의 마음이 주가 상승기에는 안전하고 천천히 가는, 무겁게 가는 종목을 그걸 팔아버리고 고수익을 쫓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주가가 요즘처럼 또 하락을 하게 되면 후회를 합니다. 그것이 지속적인 반복이 됩니다. 또 매일매일 하루 종일 이 주가를 들여다볼 필요 절대 없습니다. 그거는 상당한 스트레스고 많은 시간을 뺏깁니다. 앞으로 반도체가 없어서 자동차 생산 못하고 있는 상황처럼 2차전지 배터리가 모자라서 전기차 생산 못하는 경우 분명히 그런 세상도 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모든 내연기관차 회사들이 지금은 다 전기차에 매달려 있습니다. 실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대표입니다. 그러한 실적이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우량주, 그러한 지수추종 ETF, 이렇게 가끔 주식시장이 출렁일 때 저가 매수를 해두면 항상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은행에 적금을 붓듯이, 은행에 돈을 넣어두듯이, 저금을 해두듯이 좋은 종목들, 우량 종목들은 부지런히 싸든 비싸든 쌓아나가는 그러한 기회로, 또 노후 대책, 노후 대비 자산으로 현재의 주가가 앞으로 5년, 10년 후에는 과연 이게 얼마나 불어나겠습니까? 그것을 상상하고 미래를 보고 꾸준히 모아가는 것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항상 출렁이게 돼 있어요. 그것도 1년에 몇 번씩. 그때마다 마음 졸이고 불안해하고 주가가 떨어졌다고 내가 손해봤다고 생각한다면 그런 분들은 다시 주가가 원상회복을 합니다. 그러면 작년 9월에 말씀드렸듯이 또 말씀드리지만 원상회복이 되면 매도하세요. 그리고 재산 증식하는 것도 좋지만 마음고생하는 거는 더욱더욱 안 좋죠. 재산 증식하는 것을 포기를 하고 그런 분들은 그냥 은행에 넣어두시는 것이 아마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대신 요즘 물가 상승 점점 올라가죠. 물가 상승에 비해서 화폐 가치는 당연히 점점 떨어지잖아요. 어쩔 수 없이 감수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저렇게 하시겠습니까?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이러한 출렁이는, 이런 주가가 출렁이는 경우 이런 거 다 면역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만 주식 투자가 가능합니다. 아무리 무슨 말을 해도 다시 주가가 원상태로 가고 오르면은 누구든지 인정을 하게 됩니다. 아, 그때 싼 거였구나. 그렇게 떨어졌을 때 사놨어야 되는 거구나. 이것은 무한 반복입니다. 요즘처럼 주가가 출렁여서 걱정이세요? 그것은 단타 치는 사람들, 단기 투자자, 당장 한 달 만에 가격 오르면 몇 퍼센트 이익 보고 팔을 사람, 이런 사람들이 걱정할 문제예요. 앞으로 5년, 10년 노후에 돈 쓰려고 주식을 모으는 사람들은 절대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요즘에 주가가 떨어진다고 걱정을 하면 그것은 단타 치는 마인드예요. 주가가 당장 오르기만 바라서 조금의 수익을 보고 팔려고 하는 그러한 단타 치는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인드라면 바꾸셔야 하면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어요. 자신이 잘 아는 종목에 장기 투자하라. 자신이 잘 아는 종목 있습니까? 없으면 대표 종목이죠. S&P 500, 연수익은 떨어져도 S&P 500을 따라가는 지수, 또 나스닥을 따라가는 지수, 삼성전자, 이러한 종목이에요. 자신이 잘 아는 종목에 장기 투자하라. 만약 그럴 자신이 없다면 인덱스 펀드에 분할 투자하라 라고 워런 버핏이 말했습니다. 만약 그럴 자신이 없다면 인덱스 펀드에 분할 투자하라고 합니다. 인덱스 펀드가 뭡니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ETF 펀드들입니다.
도박 개념, 그거 단타예요. 한 달 만에 상승, 두 달 만에 상승, 빨리 상승하길 바래요. 그거 도박 개념 단타입니다. 5년 후에 매도할 거야. 10년 후에 팔을 거야. 나는 나중에 노후에, 나중에 늙어서 나는 그때 필요해. 이런 분들은 주가에 절대 휘둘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적은 별로 없고 현재의 주가가 미래 성장성만 보고 오른 종목들 많이 있어요. 테크주에. 그러한 종목들이 많이 빠진 상태예요. 오히려 이러한 기회에 안정적이고 수익이 크지 않더라도 믿을 만한 종목으로 교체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주식투자, 재산 증식을 하려고, 좀 더 자본소득을 올려보려고, 서민에서 탈출을 해보려고, 요즘 신조어 벼락거지 면하려고, 돈 걱정에서 해방되고 싶어서, 노후 대책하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고생 안 하고 수량을 늘려나가는 재미로 살아나가야 될 것 아닙니까? 그 보람이 있고 미래에 대한 희망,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생활해 나가셨으면 합니다. 특히 절약생활과 더불어서 이것이 제가 여러분들에 대한 가장 큰 바람입니다. 그리고 목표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자본소득 올리려고, 미래를 위해서, 서민 탈출을 하려고, 노후 대책하려고 주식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정말 산 넘고 물 넘고 아주 깊은 강도 넘어가야 되고 그렇게 해서 목적지까지 가야 됩니다. 평탄한 아스팔트 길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모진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인내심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또 긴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한 마음으로 주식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